예, 안녕하세요. 드라이브 코리아입니다. 오늘 만나실 모델은 썸네일에서도 보셨죠? 예, 기아 스팅어 2.0 터보 모델입니다. 이 차량 사실 지금 2020년형 모델이라서 영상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기아 자동차에서 제작한 영상 하나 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응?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다. 2019 스팅어.
이 차량 지금 작년 2020년 8월에 이제 출고하셔가지고 대략 한 5,000km 주행하셨죠. 그래서 이 차량 오늘 장단점이랑 운행하시면서 또 에피소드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차주분 만나서 인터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차주분이랑 주행 가면서 인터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시는 차주분은 30대 청년이시면서 엔지니어 업무에 종사하시는 회사원이셨습니다. 오늘 소개된 차량은 2020년형 기아 스팅어 2.0 터보 모델로서 8개월 동안 운행하시면서 느꼈던 장단점 그리고 에피소드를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주님.
안녕하세요.
예, 2020년형 스팅어 지금 운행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예, 자기 소개랑 간략하게 이 차량 스펙 좀 말씀해 주세요.
저는 이제 32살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고요. 지금 엔지니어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차량 스펙은 마력이 250에 이제 옵션은 거의 다 뺐고요.
예.
사륜하고 퍼포먼스 팩 두 개만 들어갔어요.
그러면 차량 가격이 어떻게 돼서 출고하셨어요? 부대 비용이 얼마나 드셨어요? 출고하실 때?
원래 차량 가격은 4,300 중반이에요.
예.
그리고 세금 붙으면 4,500 정도 되는데 할인 받은 게 다 해서 제가 실질적으로 비용이 나온 건 4,000 좀 안 되게 나갔어요.
사실은 기아의 지금 현재 페이스리프트 해가지고 2.5 터보랑 3.3 터보, 그죠?
네네.
그 이름이 뭐죠?
마이스터요.
그죠?
스팅어 마이스터.
마이스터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알기로는 작년 8월 달이면 같은 시기에 이제 출고도 하셨을 수도 있으실 텐데, 왜 이 끝물 2.0 터보 기아 스팅어로 출고하셨어요?
네, 그렇죠. 2.0이라서 세금이나 이런 유지비 사실 그런 측면을 <laughs> 생각을 안 했던 건 아닌데 이거는 거의 핑계예요.
<laughs>
<laughs> 사실 2.5나 2.0은 어차피 기름도 많이 먹고 <laughs> 유지비가 생각보다 이거 많이 나가거든요.
예.
타이어도 거의 다 19인치를 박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유지비가 많이 들어요, 이게.
예.
그런 건 솔직히 변명 같고, 마이스터는 제가 딱 봤는데 원래 외관만 이게 공개가 됐잖아요.
예. 예. 예.
뒤에 리어 램프랑 뭐 내비 정도 눈에 띄는 거는 그거를 챙기기보다는 저는 그냥 재고 할인을 받아서 싸게 구매하는 게 낫지 않나.
예, 맞아요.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 20년식 스팅어 2.0에만 이 레드 시트를 퍼포팩 넣으면 들어가요. 그러니까 가장 싸게 이 레드 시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스팅어였어요, 이게.
예.
그리고 또 있어요. 2.5 터보에는 2.5로 올라가면서 생각보다 이제 깎인 부분이 많아요. 위에 천장 보이시죠?
예.
천장이 지금 스웨이드로 조금 고급스럽게 돼 있잖아요, 일반 차량보다.
예. 예, 맞아요.
근데 그 마이스터 가면 3.3에만 들어가고요.
아,
네, 2.5에는 뭐 이상한 재질, 이건 되게 불만이 많더라고요.
예.
실차주들도.
예.
내가 마이스터를 샀다 이런 느낌이 들려면 일단 마스터즈 등급을 간 다음에 <laughs> 옵션을 고민해야 되거든요.
그죠.
그쪽 등급을 가면 세금 포함해서 일단 4,500인 거예요.
4천만 원 중반에서 5천만 원 그 사이가 레인지가 사실은 뭐 타사 뭐 현대차도 있겠지만 뭐 독일 3사도 갈 수 있는 여력이 돼요.
네.
그죠?
아, 맞아요.
그때 고민 안 하셨어요?
고민을 거의 안 했어요. 유지비나 이런 게 부족하다고 느꼈고, 나이가 30대 초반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뒷공간도 고려를 했었는데, 그 4천만 원 중반대면 프로모션을 받아도 엔트리급밖에 못 사요.
예. 예.
벤츠는 아예 꿈도 못 꾸고, 예.
그쵸. 3 시리즈 엔트리 사는 거고, 그죠?
아우디도 A4 이 정도밖에 못 사는데 뒷좌석이 되게 좁거든요, 그게.
예, 예, 예. 그거 맞아요.
그래서 아예 고려를 안 했어요. 이거는 뭐 어느 정도 사람은 탈 수 있어요.
아니, 지금 뒤에 사람이 아니고 곰돌이가 다 있어가지고 <laughs> 이거 왜요?
예. 아,
뒤에다 이렇게. 주변에 이 스팅어 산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하던가요?
예. 주변 사람들은 일단 축하해주고, 와, 진짜 생각보다 잘 샀다, 막 그런 반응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가끔 뭐 이 돈이면 뭐 그랜저 사지, 너 나이도 있는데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고요.
그쵸.
예.
예. 차량 이제 주행 가면서 인터뷰 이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다이렉트로 장점 한 두 가지는 뭐셨어요?
일단 차가 이쁘고요. 예, 외관적으로 이쁘고요.
외관적으로, 그죠?
스팅어가 차량 가격이 높긴 한데 제가 특별한 걸 원하잖아요. 예를 들어 후륜을 원하거나 사륜, 그리고 시트 포지션이 낮은 차, 이런 차 중에서는 이 차가 제일 싸요.
예. 예. 뭐 외제차도 독일 3사도 있고 뭐 미국 차도 있겠지만 다 그냥 아우러서 보면, 그죠?
예, 다 얼어서 보면 후륜 중에 이게 제일 싸고요. 후륜 세단 중에, 사륜 중에서도 이게 제일 싸고, 시트 포지션 이게 한국에서 제일 낮거든요.
예. 예.
근데 시트 포지션이 거의 이게 뭐 M 시리즈급이니까 시트 포지션이 낮은 거는, 그거를 원하면 이게 제일 싼 거예요.
예, 맞아요. 저도 예전에 제주도에 잠깐 이렇게 갔을 때 이 2.0 이 스팅어 모델 렌트해서 좀 타봤었거든요.
예.
뭐 사실은 뭐 기아 변속하는 것도 되게 뭐 민첩하게 잘 되는 것 같고, 뭐 독일 3사 ZF 뭐 그런 미션에 따지면 아니지만 그래도 원하는 만큼 미션 반응 속도도 좋고 사실은 주행 성능도 괜찮고요.
네네.
그리고 지금 말씀해드린 이 착좌감의 시트가 상당히 좀 좋거든요. 4천만 원대에서 만나볼 수 있는 후륜 구동에 4륜까지 넣는다면 제가 봤을 때도 상당히 메리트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죠. 바꿔 생각하면 이 차가 진짜 싼 거예요.
그죠?
예, 그죠, 맞아요.
또 다른 장점 없으셨어요?
G70이나 이런 건 되게 좁잖아요.
예,
이건 좀 넉넉하게 트렁크도 보면 넉넉하고 뒷자리 사람도 탈 수 있고 그런 장점도 있고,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는 데일리로 쓰기 힘든 뭐 베렌하고 비교할 건 아니지만 이 차가 이건 딱 중간을 지켜서 그냥 메인 카로 써도 되니까 그게 되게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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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장점이 있으면 또 단점이라는 게 눈에 보여요.
아, 맞습니다.
그죠? 단점이 뭐셨어요?
앞서 말했는데 두 개 다 쓸 수 있다고 했는데 이게 두 개 다 된다 보니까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아요.
<laughs>
생각보다 어중간해요, 차 포지션이.
아,
3.3은 괜찮은데, 3.3은 세니까 괜찮은데 이게 차량 중량이 많이 나오니까 2.0, 2.5는 진짜 스포츠 형태로 나온 거 있잖아요. 그거 고속도로에 나오면 사실 못 지키거든요.
예, 맞아요.
예, 예.
가속력이 좀 답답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면 만나갖고 시비 걸면 이제 자기 최면을 걸죠.
예,
나는 정속주행하고 모범 운전자다.
그쵸.
시비 상관없다. 난 절대 안 따른다.
예, <laughs>
<laughs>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공간도 넓다고 했는데 제 차 사실 그 전에 소나타였는데 소나타보다 확실히 좁아요.
예, 맞아요.
아, 대표적인 단점 하나 있는데 마이스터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대표 단점이 두 개 있어요. 공통 단점이 잡소리가 엄청 심해요. 트렁크가 이제 fastback이다 보니까 열려 있잖아요.
예.
찌그덕거리는 방지턱 그런 소리가 나고요.
뭐 몰딩해서 이렇게 보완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
아, 저 업체를 그 센터를 많이 가봤는데 지금 뭐 방음 테이프 이런 게 재고가 없대요.
안 잡아주던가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아직 못 잡았고, 도어 잡소리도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예,
근데 잡소리는 확실히 고질병이고, 이게 브렘보 브레이크를 박았잖아요.
예.
그 디스크가 열변형이 되게 쉽게 와요. 이건 다른 데서도 많이 언급을 하는 건데, 디스크가 한두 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 예.
이게 비싸가지고 보증 끝나면 조심조심 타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냥 감안하고 싸제로 그냥 갈아버리는 사람들 많아요.
예, 맞아요. 그러시면은 이 차량 지금 한 1년 좀 안 되셨지만 대략적인 유지비가 어느 정도, 뭐 예를 들어서 보험료, 뭐 한 달에 들어가는 유류비 이런 거는 어떻게 되세요?
예.
대략적으로.
일단 부품비나 부대 비용 같은 경우는 아직 발생하지 않았고, 보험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이게 2.0이라서 싸요.
네.
제 앞으로 하면 120만 원 나오고요.
지금 만 30세 넘으셨잖아요. 그죠?
예, 120만 원 나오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아버지 밑에 딸려 있는데 아버지 밑에 하면 50만 원 정도 나와요.
예.
엄청 싸죠.
아, 예.
스팅어인데. <laughs>
그러면은 뭐 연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연비는 엄청 좀 안 좋아요, <laughs> 사실.
지금 6.1km가 찍혀 있네요?
시내 연비가 5에서 7 나오고요.
예.
고속도로 달리면 9에서 12? 그 정도 나와요.
그쵸. 2.0 터보 휘발유 타면서 연비 바라는 거는 좀 그죠?
애초에 스팅어를 사지 말았어야죠.
그죠?
예. 저 근데 차를 주행을 별로 안 해서 제가 유류비도 사실 많이 안 나와요.
예.
이거 10만에서 15만원 나오거든요.
한 달에.
예. 그래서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아요.
그쵸? 그러면 부담 없죠.
예.
스팅어 2.0 터보 모델을 이제 구매하시고 하시는 분이 중고로 있을 거예요, 분명히.
예, 예.
아니야, 그런 분들 만약에 이 차량에 이제 지금 타고 계시니까 추천을 한다면 내용이, 예,
네. 일단 옵션은 생각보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옵션을 다 빼서 그런지 몰라도 체감을 못하면 사실 원하진 않으니까.
예, 그쵸.
근데 퍼퍼팩은 꼭 들어가야 되고요. 퍼퍼팩은 진짜 모든 사람이 후회해요. 여성분들은 많이 안 그러는데 남성분들은 거의 대부분 후회하더라고요.
아, 퍼포먼스 넣은 거랑 안 넣은 거랑.
예. 그 사이드에서 일단 브렘보 브레이크 있은 거 없은 거 엄청 차이 나고, 앞에서 봐도 저거 그릴 후드 가니쉬 저것도 엄청 차이 나니까 후회를 많이 하거든요.
아, 그쵸. 예, 예, 예.
퍼퍼팩은 무조건 있어야 되고 나머지는 거의 선택이라고 보고요. 저 그 많은 영상에서 스팅어랑 G70 중고차를 사라, 감가상각이 세니까 이렇게 하는데 저는 재고차를 사라고 그래요.
<laughs> 예, 예. 재고차.
무조건 재고차에 재고 전시차를 사라. 왜냐면 재고 전시차가 3.3 터보 같은 경우는 800까지 들어갔어요.
많이 들어가나 보네, 할인이요? 그럼 2.0 터보 거의 그 가격에 살 수 있는 거네요. 4,000원 중반대, 그죠?
저도 좀 많이 후회했죠.
아,
이거는 거의 신차급 재고차를 사서 제가 할인을 그렇게 많이 못 받았어요.
예,
근데 조금만 문제 있어도 문제 있는 거 뭐 뒤에 끓기거나 이 정도 빠꾸당한 차 하면 800 할인이거든요.
예. 저 같아도 그거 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지금도 아쉽네. <laughs>
지금도 후회하고 계세요? <laughs> 만약 추천하지 않는다면, 이 차량을.
이 차량을 추천하지 않는 사람들요?
네.
선납금을 50% 이상 내실 수 있는 분만 차를 사셨으면 좋겠어요. 중고차든 신차든.
신차든.
근데 뭐 무조건 그런 건 아니죠. 뭐 투자를 하신다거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자금을 돌리는 게 낫기 때문에 풀할부로 하셔도 돼요.
예. 그죠? 예. 예.
그런 분들은 괜찮은데, 여력이 없는데 각 입사해서 아, 난 드림카 살 거야 이러고 풀할부로 지르면 진짜 힘들어져요. 무리해서 사지 마세요. 무리해서 샀다가 나중에 남들 뭐 집 사고 이럴 때 많이 후회해요.
후회하죠.
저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쵸.
뭐 패션카 패션카 하잖아요.
네.
패션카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쁘니까. 내부도 이쁘고 외부도 이뻐요. 다 이뻐요.
예.
그러니까 패션카다. 아니, 저는 그 패션카라는 게 전혀 기분 나쁘지 않아요.
이 기아 스팅어만큼은 사실은 디자인은 정말 뭐 어느 외제 브랜드에 비벼봐도 정말 잘 나온 모델이고, 그 후륜의 맛과 스포츠 성능의 맛, 그리고 이제 4천만 원대에서 어느 이제 브랜드에서 느낄 수 없는 그 오묘한 그런 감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차량을 고민하신다면 저도 적극 추천드리고요. 재고차도 한번 눈여겨봐서 이렇게 콕 한번 찍어서 구매하셔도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재고차를 사실 거면 좋은 매물은 월 초에 다 빠지거든요.
예.
그러니까 영업사한테 컨택을 하는 거예요. 나는 재고차를 사고 싶다. 그러면 월 초에 1일에 팍팍 나와요.
예. 예.
영업사원이 말을 해주겠죠.
예.
그 중에서 골라서 빨리 잡아놓고 그때 고민을 하셔야 돼요.
<laughs> 예.
왜냐면 그거 순식간에 빠져요. 800만 원 할인이면 뭐 할인 이것저것 받으면 한 장 빠지거든요.
<laughs> 그쵸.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이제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요새 이제 이렇게 차주분 모시고 인터뷰하고 있으니까요. 혹시나 한번 출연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밑에 이제 이메일 주소 있고요. 하단에 그 카카오톡에 드라이브 코리아 1:1 채팅방에 문의해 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주님 오늘 정말 감사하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말씀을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아, 그래요?
네.
아,
<laughs> 그럼 저희 이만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Winterland whisper in my ear, make my troubles all disappear. Way beyond this wicked black, I'll feel the soft sand right under the warm sun.